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일월 구일이죠. 네, 어제 영상을 못 찍어서 오늘 업로드를 하고요. 어, 보유 종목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제 지수를 좀 보도록 할게요. 코스피가 백이십 포인트 오르면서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외국인이 일조 육천억을 매수를 하면서 기관 일조 일천억 매도, 어, 상승을 좀 외국인이, 어, 주도를 해서 올렸고요. 기관은 계속 팔았다가 샀다가, 어, 반복을 하면서 지금 증시를 좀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코스닥이고요. 코스닥도 양매도를 나왔는데 일단 지수는 잘 받쳐줬습니다. 개인이 매수를 했고, 했고요. 어, 코스피를 보시면, 어, 지금 지수가 끝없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 모든 종목이 다 오르고 있, 있는 게 아닙니다. 특히 이제 현대자동차 그룹주, 애플카를 한다고 해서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어, 반도체 대장주, 그 다음에 카카오 네이버와 같은 그런 대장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편, 그러니까 쏠려가지고 증시가 자꾸 시총이 높은, 어, 그런 주식들이 오르니까 지수가 많이 이렇게 오른 것처럼 보이는데, 어, 실제로는 알짜 지수가 아니고요. 어, 나머지 오르지 못한 종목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어, 삼성전자를 샀으면 내가 지금 얼마를 벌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 하실 것 같은데요. 이런 케이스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제가 또 증시의 시황을 따로 분석을 해서 올릴 텐데요. 어, 이렇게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대주주, 아, 대규모의 그 대장주를, 어, 선제적으로 투자를 좀 하는 것은 이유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전망도 좋지만, 어, 지금 한국 증시로에 좀 돈이 몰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선제적으로 대주, 아니, 그 대장주 위주로 들어온 것 같고요. 어, 이외에도 수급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시 네, 중소형주로, 어, 수급이 몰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대장주가 너무 많이 올라서, 어, 좀 당황해 하실 것 같은데, 어, 꾸준히 그냥 증시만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티에스엠씨, 어, 공장, 경쟁사죠. 경쟁사 공장이, 어, 그 생산이 지연이 된다고 그래서 그렇게 올랐고, 현대차는 애플카 뭐 같이 한다고 협력한다고 해서 그렇게 급등을 했는데, 일단 올릴 명분은 좀 있어서 그렇게 많이 들어온 것 같긴 합니다.
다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다가 코스피에 비해서 고점에서 지금 조금 힘없이 계속 투자자들이 물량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잘 못 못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기관이 또 이렇게 칠 연속 거래를 어, 매도를 하면서 코스피를, 아, 코스닥을 또 가로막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바이오주 그리고 기술주가 좀 모여 있는데 바이오주가 지금 힘을 잘 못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주 또한, 어, 그렇게 많이 못 오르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은 이제 외국인 위주로, 어, 코스피의 대장주 위주로 수급이 쏠려서 이렇게 차이가 좀 난 것 같고, 어, 다음 주에는 조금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증시는 여기까지 보고요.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SFA반도체 먼저 볼게요. SFA반도체 오천칠백팔십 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십 원 하락했고 지금 이제 레벨업을 한번 시키고 난 뒤에는 사 거래일 연속 아래 위로 꼬리를 달면서 지금 혼란스러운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계속 주가를 늘리고 있는데요. 어, 거래량은 계속 죽어 있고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 섹터가 한번 힘을 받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그다지 세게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십일선이 위로 상방으로, 네, 우상향으로 틀었기 때문에 SFA반도체는, 어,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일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저점을 점점 상, 상승시키던 그런 상승 추세가, 어, 위로 좀 바뀌었기 때문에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투자자는 기관이 자꾸 매도를 하고 있고요. 코스닥, 어, 수급이 기관 매도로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비메모리 섹터도 피할 수 없이 기관 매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투신과 그리고 네, 연기금이 이제 매수로 좀 돌아섰는데요. 투신이 좀 많이 매도를 하고 있네요. 아, 빨리 수급이 좀 개선이 되면 네, SFA반도체는 지금 기관 수급이 붙을 때 확실히 많이 힘을 받거든요. 그래서 힘을 좀 빨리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요런 아슬아슬한 지점은 잘 지나갔기 때문에 네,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 두고 점점 우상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주봉이나 월봉상으로도 아주 나빠 보이지 않네요. 그 다음은 한국정보인증입니다. 한국정보인증도 계속 지겨운 그런 구간에서, 어, 눌림을 받고 있고요. 이십일선 근처로 지금 뭐 왔는데, 어, 데드크로스 지점에서 조금 음봉이 나왔습니다. 크게 뭐 많이 내린 것 같진 않고요. 지금 요새 보안주 관련주나 그리고 코스닥이 힘을 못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정보인증도 좀 내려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한국정보인증도, 어, 하락 추세에서 이제 상승 추세로 변화하기 위한 그런 과정을 좀 겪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이십일선이 점점 내려올 때 수렴을 좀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
어, 힘을 좀 받아야 될 텐데, 어, 거래량이 그렇게 쉽사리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때처럼 다시 한번 거래가 많아지는 지점이 필요하고요. 어, 보안주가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카카오 네이버와 협력도 하고요. 특히 이제 삼성과 삼성패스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중장기적으로도 괜-, 괜찮은 종목이니까요. 어, 계속 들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투자자 같은 경우는 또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고 수급은 뭐 썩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어, 일봉, 뭐 주봉으로나 월봉으로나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네, 끈기 있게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사이클에 힘을 또 받으면 요렇게 또 올라가는 지점이 나올 테니까요. 그때 뭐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매도를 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두산이고요. 두산도 오늘 뭐 잘 올라가다가 이렇게, 어, 조금 마무리가 약하긴 했는데요. 확실하게 이제 이틀 연속 양봉을 띄우면서 이제 저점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육십일 선을 태우고 이십일 선이 다시 위로 들고 있고 이십일 선 위로 주가를 회복했기 때문에 꾸준하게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어, 이제는 확실하게 주봉이 네, 우상향을 들었기 때문에, 어, 괜찮은 모습으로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어, 저점 다질 때 다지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두산도 저는 이제 월봉도 이제 시작이고, 특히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이 일봉상으로 사백팔십일 선 아래에, 어, 이 공간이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슈팅을 한번 줄 수 있는 그런 네, 자리가 많다, 저항선이 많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단 기관과 투자, 외국인이 뭐 외국인은 계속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이, 어, 매도를 하는 듯 하는데요. 어, 크게 뭐 둘 중에, 어, 계속 붙어서 매수를 하는 세력이, 어, 크게 들어오는 세력이 없기 때문에, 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얘는 뭐 꾸준히 두산중공업 이제 재무 개선도 많이 됐고 하니까 꾸준히 그냥 올라가는 거 지켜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 그 다음 삼성중공업이 좀 아쉬운데요. 삼성중공업이 잘 갈, 잘 가려고 이제 박스권을 좀 벗어났다가 다시 한번 이제 삼 거래일 음봉을 맞으면서 또 이십일 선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일단은 이십일 선 한번 찍고 꼬리로 마, 말아 올리긴 했는데, 어, 서서히 지금 움직일 건지 아쉽게 진행이 좀 되는데요. 칠천칠백 원 한번 찍고 나서, 어, 옆으로 또 이렇게 횡보를 좀 하는 듯 하는 모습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또 쌍매도를 하면서, 어, 썩 이제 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일단은 코스피 수급이 그 반도체랑 현대차로 다 몰려가지고, 어, 요런 움직임을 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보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어, 돌아가면서 쏠릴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선주도 한번 힘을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엘엔지 수주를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요 정도 슈팅 가지고는 네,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은 네, 월봉상으로나 이렇게 한번 뛰어넘는, 요 레벨을 뛰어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 최소한 팔천 원대로는 진입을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투자자가, 어, 외국인이 좀 매도를 하고 있긴 한데 그전에도 많이 매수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네, 크게 네, 어, 육십 일 동안에 개인만 매도를 해서 좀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공매도 잔고도 많기 때문에 공매도 잔고도 한 번씩 제가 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SCI평가 정보고요. 어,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가 뜨면서, 어, 잠깐 또 상승을 했죠. 어, 비덴트가, 어, 넥센과 함께, 넥슨이죠. 넥슨과 함께, 어, 빗썸을 공동 인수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비덴트가 상한가를 갔다가 그 인수설이 무산되면서 좀 떨어지긴 했는데요. 어, SCI평가 정보도 그의, 어, 그 뉴스에 따라 이렇게 살짝 올렸습니다. 근데 참 더럽게 움직이네요. 이게 음봉을 몇 개를 띄웠는지 모르겠어요. 요 구간만 해도 지금 음, 양봉 두 개 빼고는 다 음봉입니다. 그래서 뭐 별로 깨끗한 종목은 아닌 것 같고, 어, 한번 힘을 받으면 가볍게 올라가는 종목이라서 끝, 끝까지 한번 지켜보려고 하고요. SCI평가 정보는 또 공인인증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매각설이, 토스 매각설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 매각을 안 하는 이유가 있겠죠. SCI평가 정보와. 그래서 그런 걸 좀 노리고, 뭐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 어, 그런 거 한번 노려보고 들어와 봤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뭐 기간이 계속 움직이지 않고 외국인이 좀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SCI평가정보 한번 시세를 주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 싶고, 아, 요때 요 정도 회복하길래, 아, 짝 모양, 모양 좋게 네, 양봉으로 마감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 일단은 양호선에서 받치는 그림이 나오고요. 어, 다음 주부터는 좀 상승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몇 주 동안 좀 재미없는 흐름이 보였는데, 어, 좀 움직일 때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 다음은 한국항공우주고요. 한국항공우주도 올랐다 내렸다 뭐 정신없이 흔들고 있습니다. 일단은 한국전력과 삼성중공업과 같은, 어, 그런 차트 흐름이 나왔는데 슈팅을 이제 좀 줬죠. 그래서 슈팅 주고 나서, 어, 조정을 좀 조정 기간을 가지면서, 어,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옆으로. 그래서 이십일 선 조금 올라올 때까지 얘도 기다리지 않을까 싶고요. 어, 좀 숨고르기를 한 다음에 이 차 슈팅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 거래량은 일단 계속 살아있긴 합니다. 아직 살아있고, 투자자가 뭐 기관 외국인이 쌍매도를 하긴 했지만, 어, 요 며칠 동안 계속 외국인이 많이 붙었었고, 그 다음에 기관도 강하게 매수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어, 월봉상으로 이제 슈팅을 줬기 때문에 한국항공우주도 계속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다는 겁니다.
네, 그 다음은 한국전력이고요. 한국전력도 마찬가지로, 어, 계속해서 옆으로 기어가는 모습인데요. 재미없는 모습이죠. 그래도 이십일선이 서서히 올라오고요. 이렇게 봉을 나열한다는 것은 네, 누군가가 계속 받치는 세력이 있다는 거고요. 특별히 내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옆으로 나열을 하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슈팅 줬으면 내렸다가 이렇게 가는 게 맞, 맞, 맞는데요. 얘는 별로 안 내렸죠. 그래서 안 내리고 이렇게 옆으로 기어간다는 거는 한 번 더 위로 슈팅을 주겠다는 거고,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잘 버티면서 위로 서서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꾸준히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관이 이제 뭐 팔 만큼 좀 판 것 같은데 한국전력을 좀 많이 파네요. 생각보다 많이 팔긴 하는데 외국인이 그래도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 어, 일단은 수급을 좀 보면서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뭐 차트상으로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기세가 뭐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그런 전기세도 있고 원전 추가 수주도 해외 수주도 조금 임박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 사이클이 이렇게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제가 저번에 재무제표를 좀 보면서 한번 크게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린 적이 있죠. 네, 한국전력은 어, 재무제표가 흑자 전환을 아주 크게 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월봉상으로도 이렇게 거래량을 많이 터졌기 때문에 거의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한번 위로 올라갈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보유 종목 이렇게 봤고요. 관심 종목 봤고, 어, 여러분들 뭐 코스피가 지금 너무 편파적으로 올라가긴 하는데요. 어, 좀 아쉽더라도 지금 갖고 계신 종목들도 다 괜찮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 섹터들이 하나씩 돌아가면서 좀 힘을 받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제일 우선적인 종목 위주로 상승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어떻게 흘러갈지 제가 좀 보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홀리!